자, 이 방송을 어떻게 하냐면은,
네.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 이제 요거 시작하기 전에 이걸 한번 해줘야 돼, 아버지. 똑똑.
그렇지.
잘 들릴란가? 응?
맞아, 그죠?
이게 나오는 거예요? 어떤 거요? 응. 이거 한번 <laughs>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응. 아이고, 아버지 또 내가 또 못 외울까봐 또 적어주시네. 예, 지금 현직 아나운서 아니에요, 원래 여기 딱 마이크 잡고.
아, 원래 나도 아나운서 시험을 봤어.
자.
원래 나도 아나운서 시험을 봤어.
아,
그러니까 못 떨어졌어.
언제요?
진짜요. 19살 때.
19살 때요?
KBS 있지?
네.
우리가 그 라디오 방송.
TBC? 오, 그 왜 떨어졌을까?
음성 테스트에서.
음성 테스트에서?
이동원 외무부 장관은 월남에 파병하는 것은 어떠한 사전국제조약에 따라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반공국가이며 그 내용에서
야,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있지.
자, 그러면은, 큐 들어갑니다. 지금 앵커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아직도 모르겠네.
제가 PD, 제가 PD.
예, 알았어.
자, 레디, 큐 하면은 그때 딱 들어가는 거야, 아버지. 자, 방송, 자, 2초 전, 3초 전, 따다다단, 큐!
방금 들은 임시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동원 외무부 장관은 월남에 파병하는 것은 우리나라와 처지가 같은 특수한 여건에 따라 전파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임시
임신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방금 들은 임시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와 처지가 같은 방금
예, 그러니까, 아버지, 왜 떨어졌는지 이제 알겠지?
예. 알아. 나는 방송 왜 하는지 알아.
<clears throat> 알려드립니다. 비료를 신청하신 농가 여러분께서는 지금 회관 앞으로 나오셔서 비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채널A 뉴스 윤택이었습니다. 지금 안 가져가면 언제 가져갈 또?
지금 가져가야 돼.
다 마늘 못 나눠.
방송 나간다니까 지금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끄면 안 돼. 예. 그럼 이제 나오시는 거죠?
이성민 씨? 하나.
이 무거운 걸 어머니가 직접 끌고 가려고 그러셨어요? 어이구야. 아이고, 참말로.
오늘 하루 가덕마을 양이장의 아들이 된 윤택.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어 비료 나르는데 힘 한번 제대로 썼습니다. 비료 배달이 끝나기 무섭게 향한 곳은?
어머니 집이 어디예요?
바로 유튜브구만.
어이, 집에 뭐 고장난 거 있어요?
이거
문이 빡빡해? 변수 문이 빡빡해요. 일단 접수해놓고.
그래서 다 치냐.
이게 화장실 문인데, 안 닫힌다 이거죠? 저 위에가 닫는구나.
저 연장 나가고 와서 들고.
저기가 위에가 떨어졌구나, 이게. 아, 떨어졌어.
맞아. 이건 고칠 수 있어.
그래요.
갖다 고쳐.
자, 어머니, 예.
박으면 돼. 나사가 빠져버렸으니까 고쳐.
이런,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참 간단한 건데, 어른들이 못 하시니까요. 예. 따끈따끈한 데서 편히 쉬고 계세요.
예.
자, 아주 새 것처럼 해놓으려니까, 예? 자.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열리지?
그러니까.
아버지, 잠깐만. 아, 이거 지금 택가이버 지금 이거 완전히 당황스럽네? 이거 놀아요.
놀아버려?
구멍이 완전 큰데? 빠지네. 아, 이것도 안 되겠다. 이게 휘어가지고 움직이질 않아.
안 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요? 이거 뭐 2회 때 그냥 프로그램 접어야 되는 건가요? 아, 네. <laughs> 진짜 막 딜레마네, 이거. 아, 이게 왜 나무여지, 이거 왜 이게 왜 샌드위치 판넬이냐고요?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알으셨어요, 어머니?
어?
어떻게 아셨어요?
아니, 안 되겠어. 안 맞지. 안 맞지, 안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게
양이장도 못하고.
일단 여기까지는 안 되는데, 아버지 뭐 가져오셨어요?
못 가져왔는데, 내가 봤을 때는 순창을 가가지고 그 부품을 하나 사다가 해주는 수밖에 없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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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부품으로 될까요, 아버지?
대야, 충분히. 그렇게 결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버지, 어차피 그거를 사야 된다면 제가 이제 갔다 올 테니까 가기 전에 우리 저 다모를 데리고, 예, 가가지고 다모 좋아하는 것도 좀 사 먹이고, 예, 뭐 좀 살 것도 사고, 그리고 제가 좀 그러면서 같이 데려갔다 올게요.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네, 알았어요. 예. 자, 하나, 으이차, 좋았어. 타자. 거기 앉으면 돼.
다모야, 평상시에 뭐하고 놀아?
에? TV 뭐
TV 보고? 그 마을에는 친구 없어?
없어요.
그렇구나. 아저씨가 얘기 듣기로는 다모가 엄마랑 지금 떨어져 있다며?
왜?
엄마 많이 보고 싶겠다.
안 먹었어요.
안 보고 싶어? 진짜, 다모야.
왜?
아저씨 얼굴 한번 봐봐. 다모가 눈물이 정말.
언니,
보고 싶어도 꼭 참는 거야, 다모. 할아버지가 잘해주시지, 다모야. 그지? 엄마가 많이 바빠? 다모 울지 마. 다모야. 아저씨가 오늘은 저기 가서 진짜 다모가 뭐 갖고 싶은 거 있는지, 어? 다 사줄게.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 다모야?
비행기장.
비행기 장난감? 그래. 비행기 장난감 중에서 아주 좋은 걸로 오늘 아저씨가 사줄게.
엄마와 함께 생활하지 못하는 다무는 엄마 생각에 눈물이 울컥하는데요. 또래 아이들에 비해 의젓했던 다무도 엄마의 정이 한없이 그리운 8살 꼬마 숙녀였습니다. 다무의 마음을 풀어줄 장난감 쇼핑에 나섰는데요.
자, 우리는 백화점 간다. 백화점에 다모 인형이랑 비행기 사러 갈 거지. 야, 보자. 이 비행기?
그 비행기밖에 없어요.
그래요? 오, 이거 마음에 들어?
그래?
여기도 있다. 여기 아기 인형인데? 오, 냉장고에 음료수하고 놓는 것도 있고, 이거 얼마예요?
여기도 있다.
두 개? 경첩 있잖아요. 예. 그 샌드위치 판넬 화장실인데, 이쪽으로, 이거 괜찮다. 재도전입니다. 아, 날씨가 쌀쌀해졌어. 재도전!
됐어, 됐어, 됐어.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완벽해졌습니다! <laughs>
왜 빼버려?
아, 다 됐지?
참, 고역이었다, 고역이었어.
아, 아. <laughs> 아.
이제 지도 고쳐졌어.
저는요, 이 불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마음 졸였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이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 이렇게 완벽한 게 없어. 이제 어떻게 열리고 닫히나 봐봐. 자, 돌려야지. 어머나, 닫아봐. 어이구!
이제 뭐야?
야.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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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아니, 아니.
나 뽀뽀 해줘, 뽀뽀. 참, 이거 뭐.
아.
어머니, 윤택한 여행이 2회째로 종영하는 줄 알았시오.